안녕하십니까.
아,
예, 코붕이 TV. 자, 오늘도 어김없이 낚시를 왔습니다. 예, 그 저번 회편에 그 성호 낚시터에서는 우리 부회장님이 늦게 오셔서 어, 서이사와 둘이 찍었지만 오늘은 또 서이사가 늦는 관계로 어, 부회장님과 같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저번 성호 낚시터 편에서는 저희가 아쿠아, 그 다음에 에코, 그 다음에 신장 이렇게 해서 대결을 했는데, 자, 사이즈 대결을 했는데 저희 부회장님께서 우승을 하셨습니다.
아, 이십이 센티미터?
아, 이십, 제가 알기로는 이십삼 센티미터였습니다.
아, 이십삼 센티미터였습니까?
예, 이십삼 센티미터.
아, 부끄럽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십팔 센티미터 하고 우리 또 서이사가 한 십육 센티미터.
<laughs> 네.
예, 그래서 그 어느 집어제가 효과가 좋은지 실험을 해보았지만 뭐, 뭐 별반 다를 게 없었어요. 예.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뭐 저기 서이사 세 마리는 잡았지만 십육 센티미터 이하로 꼴찌를 했고, 예, 저도 저 두 마리, 우리 부회장님 두 마리 이렇게 잡았지만 우리 또 에코가 사이즈로 가장 큰 거로 잡아서 일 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번 편에는 신원낚시터에 와서 요번 편에도 이어서 어느 집어제가 잘 먹힐 것인가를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을 하셨으니까 일단 뭐 에코, 그 다음에 아쿠아, 그 다음에 페리칸 있는데 여기서 이제 틀린 게 그 성호 낚시터에서는 신장을 했는데 요번에는 신장을 섞어주는 걸로 하고, 그 모 쇼핑몰에서 모 쇼, 인터넷 쇼핑몰에서 페리칸 제품이 원 플러스 원 제품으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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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
그러니까는 이게 이제 지금 요 두 개 살 돈으로, 요 두 개 살 돈으로 요거 세 개를 살 수 있는, 예, 요런, 요렇게 해서 저희가 이게 과연 그 예전에 페리칸이라는 회사가 그 옛날에 향어 낚시 한창 유행일 때 그 에코스페셜하고 같이, 에, 혼용해서 썼던 걸로 제 기억엔 있습니다.
에코? 음. 어허. 알뜰합니다. 네. 음. 아.
근데 이게 원 플러스를 하는 게 홍보를 하기 위해서 원 플러스를 하는 건지 아니면 뭐 안 팔려서 원 플러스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일 등을 하셨기 때문에 그 신장을 빼고 아쿠아, 그 다음에 에코, 그 다음에 페리칸 제품으로 세 개로 오늘 대결을 해 보겠습니다.
음. 음. 네.
어떤 거를 선택을 하실지.
아, 제가 저번 주에는 에코로, 예, 손맛을 봤지 않겠습니까?
아, 예.
네. 뭐, 오늘도 역시 저는 똑같이 에코로 한번, <laughs> 네, 한결같이.
아, 한결같이. 아, 한결같이.
자, 여기서도 한번 에코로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그럼 제가 이 등을 했으니까 이제 두 번째로는 제가 이제 골라야 되는데, 저는, 어, 이렇게 실험하고 모험하는 걸 좋아합니다.
네. 네, 회장님. 네. 네. 네.
예, 그래서 과연 원 플러스 원 제품, 그 다음에 예, 노브랜드의 그 보리, 이게 어떻게 통할 것인지 저는 이걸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아, 역시 회장님 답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서이사는 똑같이 그럼 아쿠아와 찐버거 조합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성호 낚시터에서는 그 삼 위 때 쌍포로, 삼 위 때 쌍포로 그 실험을 했지만 요번에는 그냥 자율낚시, 그냥 뭐 다섯 대를 피던 뭐 여섯 대를 피던 긴 걸 피던 짧은 걸, 짧은 걸 피던, 자, 이 집어제 효과가 어떤지를 자율적으로 보겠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글루텐은 이제 여기다가 집어제에다 글루텐을 달아야 되는데, 우리가 준비한 글루텐이 그 옥수수 글루텐, 어, 딸기, 그 다음에 바닐라, 그 다음에 요즘에 또 새로 낚시 가게 갔더니 뭐 고추, 고추 저기, 예, 글루텐이 나왔더라고요.
음. 네. 아, 종류가 많은가 봅니다. 아하. 예.
예, 그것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아하. 네.
예, 그게 어분 글루텐을 제외한 모든 글루텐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네. 네.
선택은 어떤 걸로 하시겠습니까? 아, 뭐 두 개를 섞으셔도 되고 세 개를 섞으셔도 되고 단품으로 쓰셔도 됩니다.
아. 아, 저는 개인적으로 딸기향을 아주 좋아하는데, 예.
아, 딸기. 그럼 딸기로, 딸기로, 딸기로 들어가겠습니다.
딸기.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서이사 같은 경우는 옥수수 글루텐을 좋아하니까 어쨌든 꼴찌를 했으니까 제가 임의적으로 옥수수 글루텐을 주겠습니다.
딸기로 하겠습니다. 네. 네. 선택권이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요즘 그 글루텐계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는 어딸이라고 해갖고 어분 글루텐과 딸기 글루텐이 오 대 오로 배합해서 하는 것이 요즘 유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음. 아하.
저는 또 이렇게 또 모험적인 걸 좋아하니까 저는 유행하는 거 말고, 예, 옥수수 딸기 조합으로 옥딸로 한번 저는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네, 또 모험적인 걸 역시 좋아하시는 거 합니다. 네. 아. 네. 기대, 기대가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세팅을 하고 식사를 하고 내일 조과를 발표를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기대해 주십시오.
기대해 주십시오.
기대하십시오.
아, 파이팅!
코붕이 TV.
자, 이제 일 박을 마치고, 자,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 저희가 그 아쿠아와 그 다음에 에코, 그 다음에 신장 대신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하는 그 페리칸 제품으로 이번에는 해봤는데요. 자, 조과의 차이가 의외로 원 플러스 원 그 집어제가 나름 효과가 좋았습니다. 네, 그래서 어, 한 지금 한 십여 수 다 같이 해서 십여 수 정도 했는데, 자, 어떻게 항상 꼴찌만 하는 우리 서이사님, 아, 몇 마리 잡으셨습니까?
아니, 오늘 저는 이제 한 마리는 이제 얼굴 보고 터치고, 어, 그다음에 한 마리는 이제 이십구 센티미터를 어, 낚았습니다.
어, 예.
아,
그 목줄 터진 것도 하나 있지 않아?
아, 목줄 터진 것도 하나 있었습니다.
아, 아, 그, 그거는 안 잡기를 다행인 거죠.
아,
예, 향어였으니까.
향어였으니까. 어, 향어나 잉어였던 것 같습니다.
아,
빨고 들어가는 입질이었으니까. 예. 또 어떻게 부회장님은,
아, 오늘 고기를 못 잡아서 아쉽습니다.
아, 그 에코가 성호에서는 계속 일 등을 했었는데, 아, 오늘은 또 일 등이 또 꼴찌가 되셨습니다.
아, 그러게 말이죠.
그, 저 같은 경우는 그 쇼핑몰에서, 쇼핑몰에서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그 페리칸 제품. 그 향어 낚시했을 때는 페리칸 골드라고 해서 많이 썼었는데, 여기 이제 뭐 신제품으로 나와서 처음 접하는 떡밥이라, 처음 접하는 떡밥이고 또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하기 때문에 어떨까 하고 한번 모험을 해봤는데, 아, 오늘 모험 대박 조과였습니다. 예, 저는 한 여덟 마리 정도 잡고 두 마리 정도 목줄이 터졌는데, 어, 최고 기록이 한 삼십삼?
네?
삼십삼에서 이십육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여덟 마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어, 나름 그 새롭게 출발하는, 새롭게 새로운 메이커는 아닌데 그 전혀 접해보지 못했던 떡밥으로 많은 조과를 이뤘기 때문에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이제는 이제 뭐 페리칸으로 쭉 가실 예정이십니까?
음, 일단은 이거를 다 쓸 때까지는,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노브랜드표,
어,
네.
예, 그 노브랜드표 그 보리, 보리가 또 양이 또 많았습니다.
보리. 음.
그래서 그, 아, 부회장님과 이사님은 그 찐버거와 에코보리 그거를 뭐 백 씨씨씩 넣었, 넣, 넣었으나 저는 뭐 양이 많다 보니까 저는 보리를 이백 씨씨를 넣었는데, 어, 그 나름 그 노브랜드도 괜찮았습니다.
음, 음.
아, 홍현 씨 여태까지 이렇게 실험을 해가지고 이제 많은 분들한테 이 제품을 소개해주고, 아니 절대 이제 이거는 저 피피엘이 아니고, 아니고 저희가 직접 구매를 해서 이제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음, 협찬, 협찬 많이 해주시면은 저희가 많은 것들을 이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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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예. 뭐, <laughs> 어, 너무 나가셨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죠.
<laughs> 어, 왜 이게 또, 이게 또,
이제 미래를 봤을 때 이제
아,
아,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시작을 할 때 이 페리칸 제품이 뭐 제품이 안 팔려서 원 플러스 원을 하는 건지 아니면 신제품을 출시해서 홍보를 하기 위해서 원 플러스 원을 하는 건지 궁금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홍보용으로 원 플러스, 어, 한 거 가지, 한 거 같습니다.
홍보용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나름 뭐 그 촉감도 괜찮고, 그 다음에 향도 괜찮고, 또, 어, 여덟 마리라는, 여덟 마리라는 그 조과를 이뤘습니다.
훌륭한 조과까지.
예, 그래서 오늘의 꼴찌는, 예, 우리 또 부회장님이 하셨고, 자, 오늘 이 등은 한 마리 잡았는데 어떻게 이 등을 하셨습니까?
아, 아, 무고기. 아.
아, 참.
아, 근데 저는 어제 일하고 와서 피곤한 관계로 어제 밤에 좀 일찍 잠든, 어, <laughs> 집을 열심히 하지 않아가지고.
아, 그것은, 그거는 핑계가 되지 않습니다. 예. 솔직히 잠은 제가 더 제일 많이 잤습니다.
<laughs> 아주, 아주 푹 잤죠.
<laughs> 잠은 제가 제일 많이 자고, 예, 진짜 잠은 제가 제일 많이 잤는데도 여덟 마리라는 조과를 한 거는 뭐 꼭 메이저 메이커의 메이저급의 그 떡밥이 아니라 뭐, 음, 저렴한 떡밥을 사용을 하더라도 조과에는 큰 영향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저희가 글루텐은, 어, 저는 이제 옥달, 어, 요즘 한참 유행하는 어분 딸기 해갖고 어딸이 유행인데, 저는 또 새롭게 옥달이라는 걸 실험을 해봤는데, 어, 옥달 글루텐 쪽에서는 입질이 한 번 있었습니다.
옥달. 어. 안,
한 번. 예, 옥달에 한 번 있었는데 이제 그게 목줄이 터져서 얼굴은 못 봤고. 자, 어떻게 옥수수 글루텐에서는 입질을 보셨습니까?
아, 옥수수 이십구 센티미터 잡았을 때는 옥수수 글루텐을 먹었고요.
아, 옥수수 글루텐. 아, 그러면 저 뭐 옥수수 글루텐도 나름 괜찮은.
네. 아, 나름 괜찮은, 네, 선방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다음에 저 우리 부회장님도 목줄이 한 번은 터졌는데 그게 어떤
네.
아, 아, 그 딸기 글루텐.
미끼에서? 아, 딸기 글루텐.
네, 이었습니다.
아, 그럼 뭐 글루텐은 뭐 어쩌다 한 마리 나오는 거고, 아, 지보의 효과는 여기 신원에서는 페리칸 제품, 원 플러스 원 제품이 괜찮지 않았나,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자, 오늘 어떻게 즐거우셨습니까?
아, 뭐, 무고기였지만, 꼴찌였지만, 아주 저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음. 오늘 어떻게 뭐,
아, 저는 오늘 진짜 굉장히 만족스러운 날이었고요.
아, 어, 확실히 만족스럽습니까?
네, 저는, 어, 만족스럽죠. 왜냐면, 이제,
어, 얼굴 표정은, 어,
<laughs>
제가, 어, 올해 들어가지고 낚,
얼굴 표정은 만족스럽지가 않은 것 같은데.
아, 만족스럽지 않아 보입니다.
아니, 올해 들어서 낚시를 다니면서 제가 이게, 이렇게 고기를 잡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아,
아, 항상 꼴찌만 했으니까.
어, 항상 꼴찌만 하고 이제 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늘 찌맛도 보고, 이제
그치? 아,
기록도 세웠습니다.
손맛도 보고, 이제 뭐, 올해, 올해 기록입니다.
올해 기록.
이게
아,
예, 올해 기록.
낚시 경력의 기록이 아니라 올해 기록도 좀 세우고 해서 오늘 좀 뜻깊은 날이 아니었나.
어,
근데 다만 아쉬운 점이 이제, 음, 조금 더 잡았으면 이제 이런 아쉬움이 있긴 한데, 어, 낚시 항상 아쉬움이니까요.
아, 그래, 그래. 응.
어.
항상 그 저희 코붕이 티비에서는 말을 합니다. 낚시는 답이 없다. 어떻게 운칠기삼 답이 없다 인정하십니까?
아, 근데 아까 회장님이 말씀하신 거랑은 좀 완전 정반대.
어, 제가 무슨 말을?
어, 낚시에 고기가 있는
어.
예, 예,
곳에서는 경력자를 이길 수 없다. 이런 말을.
아, 그건, 그건 당연하죠.
아, 예, 아,
어, 고기가 있는 곳에선, 어, 경력자나 실력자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예, 하지만 그 고기가 많지 않거나 아니면 입질이 없을, 조황이 좋지 않았을 때는, 그때는 이제 움칠기삼이나 답이 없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자,
제가 볼 때는 자리 선정이 좋았습니다.
아, 확실하십니까? 그럼 다음에 와서 자리 바꿨을 때 이길
아, 확실히.
<laughs>
자신 있으십니까?
아이, 그럼, 그럼.
아.
그때 만약에 지시면 어떡하실 겁니까?
아, 그때는 뭐, 제가 낚시 실력이 부족한 걸로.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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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요? 아, 그러면 다시 한번 와서 하는 걸로? 아, 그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 부회장님은 어떻게 마무리 멘트를?
네. 네. 아, 마무리 멘트?
음.
아, 아, 오늘 만족스럽습니다.
아, 만족스럽습니까?
네, 알았습니다.
아, 그 목줄 터진 거에? 아, 그거 잡았으면 삼십팔 센티미터 정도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말입니다. 아,
자, 오늘도 즐거운 낚시를 했습니다. 이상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 근데 마무리하면 안 되죠.
어, 어떻게?
지곡 낚시터를 가실 거잖아요.
아, 아닙니다.
<laughs>
아, 그리고 한 가지 잊은 거. 우리 조과를 또, 우리
아, 그죠.
아, 예, 조과를.
조과를 또 확인.
어.
아,
확인시켜드려야죠, 조각.
조과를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아, 자,
아, 어. 아, 박수 한번 치시죠.
자, 그래서,
아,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코붕이 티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 훌륭하다.
자, 여기서 이게 가장 큰 놈.
사장님, 그, 저, 저, 회장님, 그, 저기, 코붕이 TV, 이거 요거 떡붕어 같은데요?
아, 네. 떡붕어 아닙니다. 토종입니다.
어, 소장입니까?
아, 낚시를 그렇게 다녔는데 구분을 못 하십니까?
아니, 그렇게 한번 얘기해보고 싶었습니다.
아, 아, 자, 코붕이 TV 여기서
예.
맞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화이팅!
자, 코붕이 TV 화이팅! 와, 너는 왜 안 하냐?
아,
아, 기분이 별로 만족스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와, 와, 아, 전혀 안 만족스러워 보입니다.
어떻게 다시 한번?
지금 지곡을 못 가가지고 굉장히 아쉬, 아쉬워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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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습니까?
예.
아, 많이 아쉽습니까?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코붕이 TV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